샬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읽는 출애굽기 강해, 오늘 그 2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6장 1절에서 36절에 있는 본문 말씀 가지고 백성의 믿음을 시험하시는 하나님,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고 이제 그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향하여 이제 나아가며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그 광야 가운데로 인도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빠른 길, 편한 길, 좋은 길이 있는데 하나님은 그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광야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광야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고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지난 400년 이상 애굽의 노예로 살던 그들의 모든 본성과 죄성을 다 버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모습을 이제 갖추도록 훈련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광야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킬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져야 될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 우리가 같이 읽은 출애굽기 16장 말씀에 보시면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마라의 쓴물을 경험하고 그 엘림에서 잠시 쉼을 가진 후에 다시 그들은 믿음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며칠 못 가서 그들이 신광야에 들어섰을 때 그들에게는 또 다른 문제가 이제 다가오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먹을 양식이 부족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이 읽은 본문 출애굽기 16장 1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15일이라. 2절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신광야에 이르렀을 때 그들은 다시 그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합니다. 그 원망의 내용이 무엇인가? 오늘 보면 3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았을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하여 내어 이 온 회중을 주려 죽게 하는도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 배고픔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출애굽기 15장 마라에서의 문제는 마실 물이 없어서의 문제였다면 이제 16장에서의 문제는 바로 먹을 양식에 대한 문제입니다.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것이 우리의 삶의 현실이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는 그것에 대해 너무 지나치게 염려하며 믿음 없이 살아갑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정말 하나님의 제자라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공중에 나는 새도 키우시고 먹이시고 그 들풀에 핀 꽃도 입히시는 하나님을 기억한다면 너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믿음이 적은 자들아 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들의 삶의 현실에서 당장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그 문제 앞에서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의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온전한 믿음이 없는 그 모습을 가지고 있지 못할 때 그 믿음 없음의 모습은 세 가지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이 없을 때 그들은 원망했습니다. 믿음 없음의 가장 첫 번째 모습은 바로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2절과 7절과 8절과 9절과 11절 계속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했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의 원망의 소리를 들으셨다. 믿음 없음의 첫 번째 모습은 감사보다는 쉽게 원망과 불평이 나오고 결국은 이 원망과 불평 속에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살다 보면 풍족할 때도 있고 또 부족할 때도 있고 또 건강할 때도 있고 병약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언제나 믿음 안에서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자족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4장에서 고백했던 것처럼 내가 궁핍할 때에도 또 내가 부유할 때에도 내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내가 풍족하든 부족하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족하는 법을 배웠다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의 삶의 어떤 환경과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감사보다는 원망과 불평이 쉽게 나오는 것은 지금 우리의 믿음에 문제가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지금 계속되는 이 광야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이제 믿음으로 시험하시고, 백성들은 지금 믿음이 없기 때문에 원망합니다. 또 오늘 본문에 보시면 백성들이 믿음이 없을 때 나타나는 두 번째 모습은 바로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마음. 자꾸 애굽에 대한 회귀, 이것이 바로 믿음이 없는 모습입니다. 오늘 같이 읽은 본문 3절 말씀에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이 광야의 생활에 대해 감사보다는 원망이 커지니 그들은 예전에 자신들이 애굽에 살 때 그 애굽의 때를 그들은 회상하며 심지어 그 애굽의 때를 그들은 동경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길을 걸을 때 조그만 문제만 있어도 그들은 끊임없이 자꾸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옛사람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옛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이 모습이 바로 믿음 없음의 두 번째 모습입니다. 히브리서 11장 믿음의 장을 시작하는 히브리서 10장 38절 39절에 보면 나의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살리니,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뒤로 물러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계속 믿음으로 앞으로 전진하며 미래를 향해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면 우리는 곧 과거로 돌아가려고 하고 옛사람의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오늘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조그만 문제를 만나고 어려움을 당하면 그들은 곧 옛 자신의 모습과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모습처럼 말이죠.
또 하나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이 없을 때 그들에게 나타나는 세 번째 모습은 바로 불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 앞에서 말씀대로 살아가기보다는 그들은 말씀 앞에 불순종합니다. 이제 이 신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어 하나님을 원망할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하늘에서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의 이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출애굽기 16장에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광야에서 하나님이 아침에는 만나를, 저녁에는 메추라기 고기를 하나님께서 하늘의 양식으로 그 백성들에게 먹이시기로 약속하시고, 실제로 하나님은 40년 동안 광야의 길을 걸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약속대로 아침에는 만나를, 저녁에는 그 메추라기 고기를 먹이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만나에 대한 규례를 얘기하실 때 그 만나에 대한 규례 중에 핵심적인 내용은 바로 무엇이냐면, 너희들이 그 만나를 거둘 때 그 만나는 매일 일용할 양식으로 날마다 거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일이 있기 전날 그 여섯째 날은 그 안식일 날을 위하여 갑절로 거두어야 되고, 너희들이 내일의 것을 위하여 그것을 더 많이 거두어 남겨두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하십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만나의 규례의 핵심은 매일매일 하나님이 하늘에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양식을 먹고 살아가며 매일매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의지하고 살아야 한다는 하나님의 믿음의 시험입니다. 하나님은 많은 것들을 한꺼번에 주지 아니하시고 매일매일 새로운 만나를 일용할 양식으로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더 거두어 남겨두거나 욕심을 부리며 그것을 비축해 두지 말라고 말씀하시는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어떤 이들은 욕심을 가지고 더 많이 거두어 비축해 놨다가 결국은 그 다음날 썩어 냄새가 나고 벌레가 생기는 일들을 경험하며 이 일로 인하여 모세와 하나님이 진노하시게 되죠.
결국 믿음이 없는 건 하나님이 그들에게 날마다 채워주시고 먹여주시고 입혀주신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이 자기를 백성들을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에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불순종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믿음이 없을 때 나타나는 세 가지 증상. 하나님께 원망하고 애굽으로 회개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 이 모습은 그 옛날 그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모습이 아니라 오늘 믿음으로 산다고 말하면서도 여전히 믿음 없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가운데서 이제 그들을 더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고자 하나님은 그들을 광야 속에서 시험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같이 읽은 본문 출애굽기 16장 4절에 보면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시험하십니다. 이때 이 시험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백성들을 유혹하거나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드시기 위해 하나님이 그들을 연단하시고 훈련시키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시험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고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드러내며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검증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삶이 모든 이 광야의 여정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게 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를 원하시기 위해 우리의 삶을 시험하십니다. 훈련시키고 연단시키며 결국은 그것을 통해 우리를 더 강하고 믿음을 굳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를 드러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런 하나님의 시험, 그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너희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입에서 주시는 말씀대로 사는지, 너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바로 그 믿음의 순종을 통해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바로 이런 믿음의 시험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백성들에게 알려주십니다. 오늘 본문 6절과 12절에 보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하나님은 이 모든 시험을 통해 결국은 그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바로 너희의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이 바로 너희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냈을 뿐 아니라 이 광야에서도 너희를 끝까지 책임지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마시게 하시며 결국은 그들을 인도하시고 책임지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백성들에게 보여주시고 알게 하시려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광야의 여정 속에서 우리들의 삶에 닥치는 모든 사건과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결국은 마지막 날까지 이 인생과 신앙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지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책임자, 우리의 목자 되시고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이 되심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확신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오늘 우리를 향해 하나님이 이 광야에서 주시는 그 시험이 목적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 하나님을 그렇게 알고 확신하게 될 때 우리는 바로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7절과 10절에 보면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볼 것이다. 10절 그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우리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이 광야의 길이라 할지라도, 우리에게 닥치는 시험과 그 고난이 어려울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 구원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책임지신다라고 하는 이 분명한 믿음의 확신을 가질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의 상황과 환경과 모든 고난과 문제보다 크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볼 때에만 우리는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이 광야의 길을 끝까지 넉넉히 승리하며 이겨내며 나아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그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광야에서 시험하십니다. 그 시험은 바로 그 백성들의 믿음을 위한 시험. 원망 대신 감사를, 애굽에 대한 회귀보다는 약속의 땅을 소망으로 바라보며 전진할 것. 하나님 말씀 앞에 불순종하기보다는 매일매일 작은 일에 온전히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믿고 확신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마지막 하나님 앞에 영광의 자리에 설 때까지 우리를 날마다 믿음의 여정 속에서 인도하시고 또 우리를 연단하시며 훈련시키시는 하나님, 그 옛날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그 광야길에서 시험하시며 그들의 믿음을 연단시키시고 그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검증시키셨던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삶에도 매일매일 우리의 삶의 이 신앙의 여정 속에 우리에게 닥치는 이 광야와 같은 상황과 문제 속에서 우리를 지금도 시험하시고 연단하시고 결국은 우리의 믿음을 더욱 강하게 키워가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원망보다는 감사가, 애굽에 대한 회귀보다는 약속의 땅을 향한 소망의 전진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불순종하기보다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나의 삶의 책임자이시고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신다라고 하는 이 분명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끝까지 이 믿음의 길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신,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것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것 광야, 광야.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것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내 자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 광야를 지나며.